아멘. 지난 삼 일 동안도 우리 은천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켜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성령께서 오순절 다락방에 임하셔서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세계 모든 나라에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또 사도들 통해서 능력과 이적을 행하게 하신 다음에 예루살렘에 일어났던 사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이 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의 가르침은 무엇입니까? 요 앞에 삼십팔 절부터 나오는 말씀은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회개가 선행되어야 성령의 세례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 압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고 이 사람들이 성령의 열매와 성령의 은사를 받았습니다. 회개와 성령 세례가 사도들의 가르침이었습니다. 백성들이 회개하고 성령의 세례를 받았을 때 이들에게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기 시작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성령의 교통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교통은 무엇이냐? 헬라어로는 코이노니아라고 합니다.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아. 자, 코이노니아가 무슨 뜻이냐? 교제하다, 교통하다, 일치가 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고 친목하고 떡을 떼며 식사를 같이 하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고 하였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았을 때 이들이 서로 교제하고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은천교회 주일에 만나홀에서 맛있는 만나는 점심 식사를 하면서 성도의 교제가 있는 것을 생각하면 똑같을 것 같습니다. 그들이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항상 기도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모임이 사도들의 기사와 표적으로 더 강건하게 되었습니다. 사도들이 사도행전에 보여준 하나님의 능력은 어떤 것입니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은 이 사도들이 복음을 전했을 때 세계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다 자기 나라 말로 알아들었습니다. 그것을 방언이라고 하시요. 그래서 분명히 나는 한국어로 복음을 전했는데 일본 사람, 중국 사람, 미국 사람, 유럽 사람 자기 말로 알아듣는 것입니다. 이런 기적으로 시작해서 수많은 기적들이 나타났습니다. 성전 문 앞에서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또 죽었던 성도들이 사도들이 기도했을 때 일어나는 기적의 역사가 사도행전에만도 두 번이나 있습니다. 감옥에 갇혔을 때 지진이 일어나서 사도들이 풀려나고 뱀에 물려도 해를 당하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성령을 속이고 거짓으로 밭을 판 것을 바쳤던 부부가 그 자리에서 죽었던 무서운 일도 있습니다. 감히 성령의 은사를 돈으로 사려고 했던 마술사가 눈이 멀었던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보고 사람마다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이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에 침묵하셨습니다. 중간기라고 하죠. 침묵하셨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구약 성경에 나타난 그런 사건들이 옛날 일로 기억을 했을 것입니다. 아, 그래, 옛날 성경에 엘리야가 기도하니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더라. 엘리야가 기도하더니 하늘에서 비가 왔더라. 이렇게 옛날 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했을 것인데 그 하나님의 능력이 성령의 강림과 동시에 실제로 자기 눈앞에 나타나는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아, 하나님은 성경 속에 글자로만 있는 하나님이 아니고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구나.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생명의 주인이시구나. 역사의 주인이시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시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할 때 사람들이 두려운 마음이 생긴 것이죠. 이 두려운 마음은 다르게 존경하다, 경외하다, 두려워 떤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분명히 말에 있지 않습니다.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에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십삼 절을 다르게 한번 이야기하면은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사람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고 존경하게 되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오랫동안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말씀하셨던 그 사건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너희 죄를 대신해서 짊어지고 십자가를 질 하나님의 어린 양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너희 젊은이와 늙은이와 너희 자녀들에게 성령을 부어주겠다. 이 약속하신 구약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지 열흘 만에 약속하신 성령이 오셨습니다. 성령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성도들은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깨닫게 됐고, 이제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도 알게 된 것이죠. 왜? 사도들이 행하는 기적과 이적은 사람이 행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것입니다. 누가 죽은 자를 살리며 누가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되었던 사람을 일으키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사 절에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함께 있어는 무슨 말입니까? 한 바위 위에 같이 서 있다, 한 곳을 같이 바라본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은 성령께서 그 마음을 다 교통하십니다. 각자의 성격도 다르고 취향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 교통하셔서 하나로 묶어주셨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찬미하는 그 마음이 한 방향으로 모아졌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아무리 많은 성도들이 있더라도 교통하시는 성령께서 하나로 묶어주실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한 방향을 바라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방향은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요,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 찬미하는 이 방향이 될 줄 믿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이 통용도 역시 그 원어는 코이노니아가 됩니다. 특별히 이 여기서 통용은 물질의 통용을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어렵고 힘든 사람, 또 사업에 실패한 형제와 자매가 있을 때 가서 아이고 안 됐네, 그래 힘 한번 내라 하고 쓱 돌아오는 것, 이것은 진정한 코이노니아가 아닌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비록 적을지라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은천교회 수많은 믿음의 어르신들이 수고하고 무겁고 세상에서 좌절하고 낭패한 성도들을 찾아갈 때 주머니에 있는 적은 것으로 가지고 와서 주고 위로하고 기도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물건을 서로 통용하는 것이죠. 사십오 절에 보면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재산을 팔았습니다. 소유를 팔았습니다. 왜? 성도들의 필요가 보이기 때문에. 내가 조금 부족한 게 있어도 이거 팔면은 우리 첫째 시집 보낼 때 돈이 조금 모자라도 파는 것이죠. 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여 주셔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코이노니아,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은 직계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사돈의 팔촌 말고 우리 친가족이 되는 것이죠. 성령의 코이노니아, 교회, 그리스도의 몸은 한 가족입니다. 우리 부모님이 아플 때 내가 숨겨놓은 비상금, 적금 깨지 않겠습니까? 우리 자녀가 지금 다쳐서 병원에 수술하러 갔는데 내가 결혼반지라도 빼서 팔지 않겠습니까? 그런 성령의 교통하심, 하나로 되게 하심, 한 가족을 만들게 하심이 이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것이죠. 그래서 내 재산과 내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이 부분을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부자 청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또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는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가장 잘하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이 가르침대로 가장 잘하고 있는 사람 누구입니까? 생각나는 사람들 있죠? 공산당. 공산당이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시작부터 틀렸죠. 왜 틀렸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성령께서 너에게 임하셔서 너희가 사랑의 능력을 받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열매 무엇입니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성령이 임하였을 때 너희들이 받고 사랑의 코이노니아, 사랑의 공동체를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공산당은 뭐라고 합니까? 노동자 농민이 일어나서 부자와 부르주아를 잡아서 죽이고 없애고 우리가 그 돈을 빼앗아 공평하게 나누어 쓰자. 시작부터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공산주의 종주국인 소련이 칠십 년 만에 망했습니다. 다 같이 잘 살자고 하던 그 나라가 가장 못 사는 나라가 되어서 빵 하나 사려고 줄을 백 미터씩 서는 그런 나라가 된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함께 물질을 나누는 것이 반드시 수행되어야 합니다. 너희들이 말로만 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을 보여라. 그러나 이것은 강제도 아니고 강압도 아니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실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우리가 형제를 위해서 못 줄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지금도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생명을 주었는데 너는 주머니에 있는 얼마도 꺼내서 형제를 주지 못하느냐? 너가 얼마나 더 모아야 만족하겠니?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향하여 안타깝게 보고 계시는 것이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는 이 역사가 계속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이어졌고, 그 일이 너무나 많아지니까 이 사도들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해서 그들에게 이 일을 위임하였습니다. 사십육 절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백성이 칭송을 합니다. 와, 은천교회 대단해. 대구에 어떻게 이런 교회가 있지? 대한민국에 어떻게 이런 교회가 있지? 사람들이 칭찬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앞으로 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이 칭송을 어떻게 받았느냐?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은 그들이 구약의 율법을 따르면은 하나님의 율법대로 했을 것 같습니다. 그 율법 무엇입니까? 구약에는 십일조가 십일조가 아니고 이십사 퍼센트의 십일조입니다. 이십사 퍼센트의 십일조를 내어놓았을 때 그 십일조를 가지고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복음을 알지 못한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구제했을 것으로 우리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생면부지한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내놓고 갈 때 이 백성들이 당연히 저 사람들이 도대체 누구냐? 저 사람들의 모임은 도대체 무엇이냐? 일어나서 가보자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고 하였습니다. 성령의 코이노니아, 복음을 말로 전하는 것 코이노니아가 맞습니다. 그들이 마음이 상하고 고통 중에 있을 때, 어려움 중에 있을 때, 우울증에 있을 때 찾아가서 위로하는 것 코이노니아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이 코이노니아의 완성은 물질로 코이노니아, 교통하고 교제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대속의 은혜를 사람들과 나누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날마다 주께서 믿는 사람들의 숫자를 더해 주었습니다. 우리 교회 문이 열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도대체 은천교회는 무엇이고 하나님은 무엇이고 복음이 무엇이길래 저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이렇게 아름답고 향기가 나는가, 저 사람들이 정말로 믿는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 아닌가, 이렇게 몰려오는 역사가 초대교회에 일어났듯이 우리 교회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스가랴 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에 보면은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아, 초대교회는 초대교회였으니까 성령의 은사가 바람처럼 불처럼 임했으니까 그렇겠지. 요즘 그게 어디 되나요? 가장 하나님을 반대하는 나라 중에 하나가 우리 옆쪽 동네 중국 나라입니다. 지금부터 백 년 전 중국의 찡띠에닝이라는 부잣집 도련님이 살고 있었습니다. 장가를 갔습니다. 부인이 마음에 안 들어서 버렸습니다. 두 번째 장가를 갔습니다. 이 찡띠에닝이 하나님을 만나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돼요. 그래서 버렸던 첫째 부인을 찾아갔더니 이 첫째 부인은 그 버림받은 충격으로 다리가 마비돼서 움막에 살고 큰 절을 하고 내가 잘못되었어, 내가 나쁜 놈이야. 그 못 걷는 부인을 업고 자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부인을 업고 문지방을 건너는 순간 성령의 능력이 찡띠에닝과 그 부인에게 쏟아졌습니다. 대성통곡을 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코이노니아를 체험한 그는 자기 증조부에게 물려받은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남은 땅에 교회를 짓고 농장을 지어서 거기에서 남은 것으로 사람들에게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문을 듣고 사방에서 사람이 몰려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오백 명의 사람들이 그 농장에서 노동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기 시작해요. 이 사람들 소문이 중국 전역으로 퍼졌습니다. 퍼져서 중국 전역에 이 찡띠에닝이 시작했던 예수 가정 공동체가 확산되었습니다. 공산당이 얼마나 두려웠으면 그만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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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 말하면 안 된다, 그만해라 했는데 그들은 성령이 충만해서 우리가 전하지 않을 수 없노라. 결국은 이 중국 공산당이 중국을 완전히 병합한 다음에 이 찡띠에닝을 잡아서 감옥에 넣었습니다. 그래도 계속해서 모이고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니까 이인자도 잡아서 감옥에서 고문해서 죽였습니다. 결국 이 모임은 지하로 흩어지고 말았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감옥에 있던 이 찡띠에닝은 칠 년 뒤에 너무나 고생한 끝에 간암으로 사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가정 공동체, 하나님의 성령으로 시작된 공동체가 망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모임에 성령의 능력을 체험했던 수많은 형제와 자매가 몰래 몰래 만나서 교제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다가 마침내 천구백팔십 년, 삼십 년 뒤에 다시 모여서 중국 당국에서도 막을 수 없는 방법으로 모였는데 자녀들을 다 의과대학에 보내서 병원을 지었습니다. 애덕의원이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무료로 치료를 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정말로 헌신하는 그 애덕의원에 공산당들조차 감동해서 공산당 간부들이 찾아와서 당신들이 진짜 공산당이다. 우리는 가짜다. 공산당 간부들은 잘 먹고 잘 사는데 이 애덕의원의 예수가정 공동체는 제일 높은 사람도 가장 낮은 자리에서 가난하고 검소하게 사는, 당신들이 진짜 공산주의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중국 병원에는 십자가를 세울 수 없는데 중국 전역에 유일하게 십자가를 걸고 있는 곳이 애덕의원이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과 하나님의 코이노니아의 능력이 이 공산당들도 감동시켜서 이 중국 공산사회에 십자가를 걸고 하나님의 사역을 하게 하였습니다. 그들이 그 옆에 교회를 하나 지었는데 마을 주민 백 명 있는데 오백 명 모이는 예배당을 지었습니다. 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가정에, 예수 가정의 사랑과 헌신을 알기에 칭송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죠. 이 예수 가정교회 예배당 위에 적혀있는 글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기독 예수 강세 위요 극구죄인,基督耶稣降世为要济救罪人. 무슨 뜻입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세상에 오셔서 죄인을 구하셨다.
이 글을 예배당 정면에 걸어놓고 세 시간을 예배를 드립니다. 새벽에 와서 한 시간 삼십 분을 예배하고 기도를 하고 노동을 하고 저녁에는 와서 다시 두 시간 동안 간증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는 집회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일어나서 그들이 에덱의원에 가서 치료를 받기 전에 먼저 에덱의원 사람들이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해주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감사합니다 하고 돌아가는 기적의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세상의 어떤 강압이나 통치나 압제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기독 예수 강세 위요 극구 죄인, 그리스도 예수께서 세상에 오셔서 죄인을 구하셨다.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사랑에서 뺏어갈 수 있는 어떤 피조물도 없느니라고 로마서 팔 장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새벽 기도회를 마치면은 찬양을 하는데 주와 함께 죽으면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디모데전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으로 찬양을 하고 아침을 시작하는 것이죠. 노동을 하고 하나님께 노동하면서 찬미하고 저녁에 돌아와서 다시 하나님을 찬미하는 놀랍고 아름다운 공동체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양같이 고생하며 기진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선교사를 파송하고 또 그들 위해서 기도하며 물질로 헌신하는 것도 선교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의 공동체 코이노니아로 하나가 돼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교제하고 교통하고 나누고 사랑을 실천할 때 사람들이 모여들 줄 믿습니다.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다 있지? 어떻게 이런 사랑이 이 땅의 약육강식의 시기에 내 것을, 내 것을, 내 것을 찾는 이 시기에 이런 사람들이 모여있지? 사람들이 모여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라. 그 계명을 순종하고 지킬 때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에 임하시며 성도들 안에 임하시며 성도들이 진짜 가족, 사돈의 팔촌 말고 친가족, 같이 사랑으로 하나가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교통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의 성품을 받았습니다. 성령의 교통하심으로 그리스도의 생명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생명은 가장 귀한 것이요, 이 땅에 어떤 것도 범접할 수 없는 능력의 생명이요, 세상을 비추는 빛이요, 어둠이 감히 범접하지 못하고 도망가는 그런 생명이 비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살아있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은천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성령이 하나됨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교회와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세상에 오셔서 죄인을 구하셨습니다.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교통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얻게 하시고 우리로 세상을 비추는 빛으로 삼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 사랑에 감격하여 날마다 엎드려 하나님의 사랑을 말로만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전하는 온 성도들이 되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육백이십 장 드리겠습니다.